안녕하십니까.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E 칠십사 근로자의 그 외국인 배우자가 신청하는 어, F three 이 동반 비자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 칠십사 근로자 배우자의 E 칠십사 근로자 배우자의 F three 비자입니다. 자, 먼저 요 F three 비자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F three 비자란 이 한국에서 체류 중인 남편을 따라서 배우자 그리고 미성년 자녀 등 이 직계 가족이 한국에서 함께 거주할 수 있도록 하는 비자입니다. E 칠십사 근로자의 배우자가 한국에 체류할 수 있도록 발급하는 이 동반 가족 비자입니다. 자, F three 비자를 신청하기 위한 이 기본 요건이 있는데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 초청자, 이 남편이죠. 한국에서 근로하는 이 남편의 이 체류 자격이 E 칠십사여야 합니다. E 칠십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E nine 근로자의 배우자는 F three 비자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이 법적으로 이 혼인관계가 성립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제 중인 분이시라든지 사실혼 관계의 혼인관계의 배우자는 초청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결혼증명서, 혼인관계 증명서 같은 서류를 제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초청인, 초청인은 이제 근로자죠. 근로자는 초청인은 소득 및 주거 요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자, 이 요건이 충족된다고 한다면 이제 준비 서류를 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에서는 이제 초청장, 초청 사유서를 작성하고, 그리고 신원보증서, 그리고 어, E 칠십사 근로자의 여권 사본, 외국인 등록증 사본, 그리고 재정능력 입증 서류, 그리고 체류지 관련 입증 서류를 준비하고, 피초청인, 피초청인인 이 비자 신청인께서는 사증 발급 신청서, 그리고 혼인관계 입증서류, 가족관계 입증서류, 그리고 한국에서 이 F three는 장기 체류하는 비자이기 때문에 이 결핵진단서를 발급받아야 됩니다. 자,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신청 요건과 준비 서류 목록은 출입국 정책에 따라서 예고 없이 변경될 수 있으며 업무 시작 전에 반드시 업데이트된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진행하여야 됩니다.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E 칠십사 근로자의 배우자 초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F three 비자를 통해서 이 소중한 가족이 함께 한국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자, 비자 신청 어, 절차나 서류가 복잡하게 느껴지신다면 출입국 전문 행정사의 도움을 어, 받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블로그 포스팅과 영상 내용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신 분, 외국인 초청과 관련한 조언이나 상담, 위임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의 Kakaotalk 채널 그리고 어, Naver 톡톡 또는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제다문화행정사 사무소의 미션은 건전하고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원활하게 한국 사회에 통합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는 다문화 사회에서의 인종, 문화, 언어적 다양성을 존중하며 그에 따라 외국인의 초청, 체류, 거주, 근로, 귀화 등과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와 지원을 제공하여 이를 통해 보다 건강하고 경쟁력 있는 지역사회, 다문화 사회가 만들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E 칠십사 근로자의 외국인 배우자의 F three 동반 비자 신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